절하는 운동은 필수입니다. 절하는 운동 방법은 특별한 형식이나 방법이 따로 없습니다. 설에 남자가 세배하는 방법이나 차례 올릴 때 절하는 전통 방법 그대로 연속해서 반복하면 됩니다. 단 하나, 무릎과 허리, 질병의 예방과 회복을 위해 두터운 베개나 방석을 접어서 무릎에 받치고 머리를 무릎 쪽으로 당기며 바닥에 닿게 하는 것만 추가하면 됩니다. 난치나 불치, 만성병을 극복하는 길, 죽음을 각오하고 정신을 통일하고 지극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없으며 마음 따라 이루어집니다. 몸이 병들어 몸도 마음도 설 수 없는 식물인간이 되기 전에 미생물, 곤충, 동식물이 공생 공존하는 오염되지 않는 물 맑고 공기 좋은 사람의 손발이 덜 닿는 산사나 산속을 찾아서 몸과 마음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그곳에서 생활하면서 철따라 나는 음식물을 골고루 섭취하며 몸과 마음이 힘들고 괴롭더라도 마음을 집중해서 하루 1000배씩 절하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힘들면 쉬어주고, 더러우면 씻어주고, 배고프면 먹여주고, 아프면 치료하고 약 먹이고, 추우면 따뜻하게, 더우면 시원하게, 잠오면 재워주고, 피곤하면 쉬어주며 해달라는 대로 정성을 다하지만 하면 할수록 끝도 한도 없이 더해주기만 바라고, 은혜에 대한 보답은 고사하고, 계속해서 질병의 고통과 장애로 배신하는 믿지 못할 욕심 많은 육신의 노예가 되어 더 이상 끌려다니지 말고 내가 본래부터 주인임을 알고 내가 정신과 육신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정신과 육신의 생로병사와 운명과 숙명을 관장하는 정신과 육신의 주인인 참나를 찾아 정신과 육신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주인이 됩시다. 정신은 생각의 근원으로 잘못된 생각에 끌려다니면 이끌려다닐수록 생각의 노예가 되어 번뇌망상, 근심걱정, 불안공포, 갈등과 고뇌를 만들지만 지혜의 근원으로 내가 주인되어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쉬고 비우면 쉬고 비울수록 맑고 밝고 고요하고 자유롭고 편해지며 지혜가 발현하여 성인이 됩니다. 육신은 고통과 장애의 근원으로 육신의 노예가 되어 끌려다니면 끌려다닐수록 질병과 고통, 장애를 불러와 배신만 하지만 내가 주인되어 부리며 부릴수록 쓰면 쓸수록 모든 질병을 예방 회복하고 고통과 장애에서 벗어나며 숙달되고 단련되고 자유롭고 편하고 건강해져 선인이나 대자유인이 됩니다. 정신을 한 곳에 집중하는 명상은 마음의 병인 근심 걱정, 번뇌망상, 불안과 공포, 갈등과 고뇌를 절하는 운동은 몸의 병인 고통과 장애를 끊는 보검이며 건강한 육체와 건전한 정신을 위한 최상의 심신수양이요 심신수행입니다. 그 방법이 정신을 통일하고 절하는 수행입니다. 아침 식사 1시간 후 300배, 점심 식사 1시간 후 300배, 저녁 식사 1시간 후 400배씩 하루 1시간 내지 2시간을 할애하시고 남은 시간은 기도, 참선, 명상이나 취미활동을 하며 100일간만 실행합시다. 처음부터 108배는 평상시 운동을 하지 않던 사람이나 환자로서는 엄두도 내기 어려운 무리한 운동이라 생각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절하기 전 기본 운동을 충분히 하지요. 근육과 뼈대 신경을 풀어주어 무리가 가지 않게 해야 조금이라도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다가 중단하며 아니함만 못합니다. 죽을 때까지 침대에 누워서 고생하며 힘들게 벌은 재산 의학에 다 써가며 하나뿐인 가장 고귀하고 아까운 생명을 죽는 순간까지 극한의 고통과 장애 속에서 가게 하지 마시고 최선의 노력과 정성을 다해 극복해서 남은 생을 몸과 마음의 고통과 장애가 없는 자유롭고 편하고 즐겁고 행복한 새로운 삶을 삽시다. 절을 시작하면 한겨울이라도 50배도 하기 전에 온몸에 열이 나기 시작하고 100배를 지나면 땀이 나기 시작하고 옷이 젖기 시작합니다. 있는 힘을 다해 1000배가 끝나고 나면 옷은 흠뻑 젖고 기전맥진해서 걸음도 걷기가 힘들고 다음날 일어나면 온몸이 쑤시고 아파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것입니다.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정신을 한 군데 집중하고 몸과 마음을 다하며 초인적인 힘이 솟아납니다. 값진 보배는 값질수록 감추어져 있어 쉽게 찾을 수도 얻어지는 것도 아니며 힘들고 어렵고 고달플수록 완치와 건강이라는 누구에게도 얻을 수 없는 고귀하고 값진 보배를 반드시 얻게 될 것입니다.
시작이 성공이며 시작이 없으면 결과도 없습니다. 도저히 힘들어 못하겠으면 중간중간 기본운동 1, 2, 3분을 하여 몸을 풀어가며 다시 합시다. 포기하지 말고 견디며 오직 운동에만 몸과 마음을 모아 지극한 정성과 최선의 노력을 다합시다. 포기는 절망입니다. 시작하며 첫날은 도저히 할 수 없다고 느껴질 것입니다. 둘째 날이 가장 하기 싫은 힘든 큰 고비이고 날마다 힘든 고비를 계속하다가 7일 정도가 두 번째 큰 고비이고 계속해서 하기 싫은 마음이 들다가 15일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날이 갈수록 쉬워지고 한 달이 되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싫은 마음이 없어지고 오히려 하지 않으면 뭔가 잃어버린 것 같아 허전해지며 스스로 하게 됩니다. 절을 시작하며 근육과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고통과 배고픔이 가장 먼저 찾아옵니다. 날이 갈수록 고통은 줄어드는데 배고픔은 점점 더 심해지며 먹고 또 먹어도 먹고 싶고 배는 고파지고 아무리 먹어도 소화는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밤이 되면 깊은 잠에 골아떨어져 그 많이 꾸던 악몽 한번 꿔본 일이 없습니다. 이때부터 각종 암이나 난치, 불치, 만성병은 회복되고 비만한 사람은 살이 빠지고 마른 사람은 살이 붙기 시작할 것입니다. 과학적이니 의학적이니 위생학적이니 영양학적이니 하는 좋고 나쁘고 채식, 육식, 양이나 종류 따질 것 없이 화학물질이나 약물, 기생충에 오염되지 않고 상하지 않은 음식물은 가리지 말고 양에 구애받지 말고 구애받지 말고 먹고 싶고 먹고 싶은 것은 마음대로 마음 놓고 드십시오. 한 달 이상이 지나고 나면 안 하면 무언가 잊어버린 것 같아 마음이 허전하고 절하는 것이 즐겁기까지 하며 절한다는 생각까지 잊어버리고 시공을 초월하고 무아지경의 상태에서 절만하게 됩니다. 육체적으로는 많은 운동량은 많은 에너지를 소비로 인해서 먹는 음식량이 늘어나고 먹는 음식은 소화가 잘 되고 소화가 잘 되니까 부족한 영양이 보충되고 체력이 강해집니다. 오염되지 않는 청정한 생활환경에서의 운동은 맑고 깨끗한 공기호흡으로 자연의 정기를 온몸의 체세포에 공급하게 되고 몸 안의 모든 노폐물과 사기는 대소변, 날숨과 땀으로 다 빠져나가게 되어 몸과 마음이 깨끗하고 상쾌하고 가볍고 편해집니다. 몸은 고단해도 마음이 편안해져 깊은 잠에 빠집니다.
이 모두가 모든 동물의 자연적인 생리이며 원의 이치로 되어 있어 많은 양의 운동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서 충분한 음식을 먹게 되고, 먹은 음식물은 소화가 잘 되고, 소화가 잘 되면 체세포는 충분한 영양을 보충하게 되며, 충분한 영양을 보충하게 되면 체력이 강해지고, 체력이 강해지면 운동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운동을 많이 하면 운동으로 인한 체온 상승으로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기혈순환이 원활해지면 모든 질병이 싫어하는, 특히 암세포나 염증균이 가장 싫어하는 산소, 체온, 영양분을 한꺼번에 충족시켜 염증균이나 암세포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이 되면 병원균은 세력이 약해지고 비례해서 면역력이 강화되면서 암뿐만 아니라 어떠한 질병도 예방은 물론 회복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드리는 말씀인데, 부와 명예, 권력과 지식 등 좋다는 조건은 다 갖춘 사람이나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의사나 약사, 운동을 많이 하는 각종 운동선수 등 상식적으로 가장 건강하고 장수해야 할 사람일수록 질병을 극복하지 못하고 병약하고 수명이 짧은 사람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원인은 이러한 사람들일수록 외골수록 자신이나 자기의 일에 대한 신념은 강하나 스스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거나 쉽고 편한 과학이나 의학에 의지하거나 의존하고 모든 질병은 이들만이 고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음식을 스스로 먹지 않고 운동하지 않고 편안히 침대에 누워서는 아무리 의학이 발달했다고 해도 암이나 불치병, 난치나 만성질병은 그 어떠한 첨단 의학이나 명약, 명의를 만난다고 해도 완전하게 고칠 수 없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시작하고 지극정성을 다해 노력하지 않고는 회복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드리오니 명심하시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절하는 운동은 아무런 일도 하지 못하고 병에 매달려 유명하다고 하는 병원이나 좋다고 하는 약물이나 식품이 있다고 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찾아다니면서 있는 재산 다 써도 모자라 빚까지 져가며 다 해보고도 나타나는 병 하나 고치기도 전에 새로운 병은 늘어만 나고 병증은 심해만 가는 상황에서 수시로 나타나는 극심한 고통이 너무 싫고 지겨워 죽음을 작심하고 20여 년을 넘게 앓아온 수많은 지병은 치료와 약물을 끊으면 죽을 줄로만 알고 아무도 모르게 죽으려고 산속을 찾았는데 죽음도 마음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우연한 인연으로 절하는 운동을 하게 되었는데 죽을 힘을 다해 하루 1000배씩 절한 결과 100일도 안 되는 기간에 1분 1초라도 빨리, 빨리 죽고 싶던 지긋지긋한 모든 병의 고통과 장애에서 완전히 벗어난 기적 같은 필자의 체험입니다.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은 근거 없는 소리, 과학적, 의학적 검증이 되지 않았고 신빙성이 없고 믿을 수 없다 할지 모르나 체험한 저로서는 이 모든 것을 충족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20년을 넘게 입원하고 치료하고 약물을 복용해도 그때뿐 안전하게 고치지 못하고 일주일이 멀다고 응급실에 실려가던 기관지 천식이 발작해 결국은 스스로 숨을 쉴 수 없어 중환자실에서 10일간이나 완전히 의식을 잃고 인공호흡기에 의존했던 기관지 천식이 단 하루 절하고 발작이 멈춘 기적 같은 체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엄두도 내지 못한 하루 1000배를 계속하게 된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수십 년 동안 고치지 못한 고혈압, 당뇨는 물론 고도비만, 변비, 소화불량, 부정맥, 협심증, 우울증, 울화병, 온몸이 시커멓게 변하고 부은 상태, 오십견, 허리 협착증, 무릎 관절염, 대상포진, 습진이나 무좀, 병원에서 암이나 심장마비가 염려되어 정밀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진단을 받은 환자나 불면증이나 잠만 들면 악몽에 시달리는 사람은 완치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해보시고 안 될 때 치료를 받던 병원 약물을 복용해도 언제 늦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 국민이 1일 1회 12 내지 15분씩 할애해서 매일 108배 절하기 운동만이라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한다면 모든 질병의 80% 가까이 예방되고 회복될 것이며 질병의 예방과 회복은 물론 건강까지 회복 강화될 것입니다. 전쟁의 폐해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춥고 배고파 살기 힘들던 60년대 국가 재건의 원동력이 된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를 절규했던 새마을운동과 같이 전 국민이 스스로 신명나게 한다면 새마을 운동이 대한민국의 경제 기적을 이루었다면 절하기 운동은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의 기적을 이루어 세계 어느 나라도 하지 못한 의료계의 혁신이나 병 없는 나라를 만드는데 무엇보다 큰 혁신적인 개혁이 될 것입니다. 전 국민이 불안해하고 환자는 고통받는 엄청난 갈등을 겪고 있는 의료개혁은 질병과 환자가 줄어들어야 개혁다운 개혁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의료계가 해야 할 사명입니다.